젬백스 종목명 옆에 공은 공매도 과열입니다. 치매 치료제 임상 이상 성공에 급등했죠. 도네페질을 복용한 환자를 대상으로 했는데요. 도네페질은 치매 치료제의 성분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임상재평가에서 치매 효능을 입증하지 못해 적응증 삭제를 앞두고 있는 약물이었습니다. 도네페질이 혈관성 치매의 유일한 약제이기 때문에 치매 치료제 시장은 블루오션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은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퇴행성이란 노화로 인해 기능이 퇴화하는 겁니다. 한자로 물러날 퇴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병은 노화로 인해 뇌기능이 퇴화하는 병인 겁니다. 어느 러시아 재벌이 자신의 뇌는 그대로 있고 몸을 기계로 하나씩 바꿔가면서 오래 살겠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사실 뇌도 노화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면 힘든 일입니다. 뇌도 부품 교체하듯이 바꿔가야 가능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왜 걸리는 걸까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작은 단백질이 과도하게 만들어져 뇌에 침착되면서 뇌세포에 유해한 영향을 주는 것이 발병의 핵심 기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인을 알았기에 베타 아밀로이드를 표적으로 하는 치매 신약 개발을 제약사들에서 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실패에 이어 로슈, 크레네주맙 임상 삼 상 중단, 바이오젠과 에자이의 아두카누맙 임상 삼 상 중단. 많은 글로벌 제약사들이 실패했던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 신약 개발이었습니다. Precursor라고 불리는 전구 물질은 pre, 즉 어떤 물질의 전 단계 물질을 말합니다. 전구 물질에서 최종적인 특정 물질이 되는데요. 그 변화는 물질 대사나 화학 반응을 통해서 바뀌게 됩니다. 피에이치, 온도, 효소의 존재 등의 환경에서 전구 물질이 화학적 변화를 일으켜서 최종적인 물질이 되게 됩니다. Precursor, 전구 물질은 전구체라고도 불립니다. 최종적으로 변화된 물질을 C라고 했을 때 그 전 단계 A와 B 모두 전구체라고 부릅니다. 디지몬에서 최종 진화인 궁극체의 워그레이몬 입장에서는 아구몬이나 그레이몬이나 다 같은 전구물질, 전구체라는 거죠. 에이피피가 바로 전구물질입니다. Amyloid precursor protein으로 아밀로이드 전구 단백질이라고 부릅니다. 전 단계니까 다음 단계가 있겠죠. 화학 반응을 통해서 변화할 겁니다. 프로틴이므로 단백질인데 바로 단백질 분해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모습을 바꾸게 됩니다. 그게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입니다. 영어로 amyloid beta peptide죠.
이 아밀로이드 베타 펩티드가 뇌 조직에 침착되면서 뇌세포의 사멸을 일으키는 겁니다. 앞서 본 베타 아밀로이드입니다. 그런데 전구물질이었던 에이피피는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 베타 아밀로이드로만 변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다수의 펩타이드로 분해되는데 그중 하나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 겁니다. 실패했던 제약사들은 A베타 펩타이드가 뇌 독성이 있다는 기조로 연구했고 문제가 A베타 펩타이드니까 제거해봤습니다. 하지만 해결되지 않았던 것이죠. 베타 펩타이드와 베타 아밀로이드는 같은 겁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말고 또 다른 게 있나? 있습니다. 단백질의 일종인 베타 아밀로이드와 더불어 타우 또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타우도 줄여보는 실험이 실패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는 노인반, 즉 신경반을 형성하고 타우는 뭉쳐서 신경 섬유 농축제를 만듭니다. 그런데 이건 치매의 원인이 아니라 세포 보호를 위한 결과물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죠. A베타 펩타이드 제거와 타우 제거는 실패했습니다. 이제 방법은 진짜 없는 건가요? 하나 더 있는데요. 알파 세크리타제입니다. 세크리타제는 단백질을 분리할 수 있는 효소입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요. 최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세크리타제죠. 이 세크리타제가 전구물질인 에이피피를 짧은 형태로 분리하는 효소가 되겠습니다. 짧은 형태로 분리한다고요? 에이피피는 긴 분자로 이루어져 있는 단백질입니다. 그걸 세크리타제라는 분해 효소가 짧게 분해하는 거죠. 문제가 되는 것은 베타와 감마 세크리타제입니다. 알파 세크레타제는 에이피피에서 무해한 단백질을 분리합니다. 그럼 알파 세크리타제 조절이 어떻게 해결법이 되는가? 베타와 감마 세크레타제 합작으로 베타 아밀로이드, 즉 A베타가 생성됩니다. 짧고 끈적끈적한 단백질이죠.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서 기존의 연구도 A베타 펩타이드가 뇌에 독성이 있다는 기조로 연구를 했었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제거해도 소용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A베타 펩타이드가 많이 만들어지면 유해하니까 그런 무해한 단백질을 만드는 경로를 많이 만들어 보자가 알파 세크리타제 조절입니다. 에이피피, 알파와 같은 유익한 조각들을 더 많이 만들어 신경 손상을 막는다는 거죠. 그럼 왜 과학자들은 A베타는 유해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사실 A베타는 모든 인체에서 생성됩니다. A베타가 문제가 되는 것은 뉴런을 감싸는 액체 속에 쌓여서 플라크를 형성하는 데 있습니다.
A베타의 과잉 생성은 보통 문제가 되는 게 아닌 거죠. 플라크가 문제인 겁니다. 일반인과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A베타 생성량은 다를 바 없다고 합니다. 문제는 바로 A베타의 처리 과정입니다. A베타는 세포에서 떨어져 나온 뒤 용해되는데 때로 용해 불가능한 섬유소 형태로 접히는 이것이 결합돼 플라크를 형성합니다. 이 플라크가 염증 반응을 촉발합니다. 그리고 뇌는 염증을 막기 위해 유릭이라는 독성 물질을 생성하는데 섬유소도 촉진하게 되고 뉴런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섬유소는 식이섬유, 식이섬유소라고 하는데요. 사람의 체내에 소화효소로는 분해되지 않는 고분자 화합물을 말합니다. 섬유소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용성 섬유소와 난용성 섬유소가 있습니다. 난용성 섬유소에는 셀룰로스가 있는데요. 이 셀룰로스가 바로 녹색 식물 등의 일 차 세포벽의 중요한 구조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섬유소 풍부한 식품에 녹색 식물들이 보이죠. 그리고 셀룰로스는 주로 판지 및 종이 제조에도 사용됩니다. 셀로판이라고 부르죠. 난용성 섬유소의 한 사례였고요. 물에 녹지 않으며 대장에서 박테리아에 의해 대사되지 않죠. 난용성은 용매에 잘 녹지 않는 성질입니다. A베타는 세포에서 떨어져 나온 뒤 용해가 되어야 하는데 때로 용해 불가능한 섬유소 형태로 접힌다는 겁니다. A베타가 용해되지 않고 플라크를 형성해서 뇌 사이에 끼어서 마치 먼지가 끼어있는 것처럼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섬유소가 엉기게 되는데 아마도 추측컨대 A베타는 끈적끈적한 단백질이라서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정리를 하면 에이피피라는 전구물질이 있는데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을 베타와 감마 세크리타제가 분해해서 A베타, 즉 아밀로이드 베타를 만듭니다. A베타는 세포에서 떨어져서 용해되어야 하는데 때로 섬유소로 접혀서 아밀로이드 플라크가 됩니다. 그리고 뇌에서는 염증 반응이 생기는데 이게 알츠하이머병을 유발합니다. 이제 놀랍게도 이 글을 보면 이해가 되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프리온 질병과의 유사성과 젬백스 임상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젬백스 전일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억 원이고 최근 수급은 개인 삼 일 연속 순매수입니다. 공매도 잔고는 백이십만 주이고요. 전체 주식수가 약 사천만 주이니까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공매도량은 사 일 연속 자릿수가 십만 단위로 이전보다 확실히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금지를 가 아니라 공매도 과열이 붙었겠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